안녕하세요.
Allora, il Roman Forum, fermata numero tre, Colosseo, Palatino, Foro Romano.
희주의 유럽여행입니다.
이거 봐, 여기서 포로로마까지 다 여기서 커버하는 거야.
로마 여행 삼 일차인데요. 로마의 오월은 한국의 팔월과 같이 열정적인 여름날이었습니다.
다 내리네.
저희는 오늘 관광 투어버스를 타고 유적지를 돌기로 하였습니다. 호텔 근처에 투어버스 출발 정류장이 있어서 편하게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로마 유적지 투어 첫 번째 코스는 콜로세움입니다. 콘스탄티누스의 개선문이 제일 먼저 환영해주네요. 콜로세움에 휠체어 입장이 가능한지 알 수 없었지만 우선 아빠 티켓은 예약해 두었습니다. 다행히 휠체어 입장이 가능했고 동반 일 인까지 티켓도 무료였습니다. 파리 에펠탑과 함께 유럽 최고의 관광지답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어느 곳보다도 가장 멋진 유적지였던 것 같습니다. 오월 초였음에도 날씨가 너무 더워서 저희는 콜로세움을 만끽하긴 어려웠습니다. 전체적으로 엘리베이터가 갈 수 있는 동선은 모두 둘러보고 저희는 황급히 나왔습니다. 로마에 가면 꼭 콜로세움을 보고 싶었는데요. 휠체어 접근에 대한 정보가 많지 않아서 걱정을 많이 했었습니다. 다행히 엘리베이터와 경사로가 잘 설치되어 있어서 콜로세움을 만끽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콘스탄티누스의 개선문에서 마지막으로 기념사진을 찍고 조금 더 걸어가면은 고대 유적지 포로 로마노를 한눈에 볼 수 있는 팔라티노 언덕으로 향하는 길이 나오는데요. 특히 장애인 동선이 따로 있어서 가기가 편했습니다. 물론 더운 날씨에 언덕을 오르는 것이 저희에게 쉬운 일은 아니었지만 사람 많고 시끄러운 관광지에서 벗어나 로마의 옛터에서 작은 새소리와 함께 산책하는 것이 너무 낭만적이었습니다. 두 번째 코스는 산탄젤로 성 국립박물관입니다. 한국말로는 천사의 성이라고 하는데요. 천사가 머물고 갔다고 하여서 천사의 성이라고 합니다. 다음 코스는 천천히 도보로 이동하였습니다. 여기는 로마 나보나 광장입니다.
트레비 분수 못지않은 화려한 분수와 멋진 오벨리스크를 가까이에서 구경할 수 있었어요. 젊음의 광장답게 찐 이탈리아 현지인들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광장 노천 식당에서 다양한 버스킹과 사람들을 구경하며 점심을 먹었습니다. 아빠는 기념삼아 고대 로마 배관에서 세수를 하였습니다. 나보나 광장에서 조금 걸어가면 판테온 신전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예약 없이 찾아갔는데 장애인과 동반 일 인은 무료였고 티켓 구매는 어렵지 않았습니다. 판테온 신전의 야경도 너무 멋있었지만 막상 내부로 들어가니 그 어마어마한 웅장함을 감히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피렌체 대성당의 코폴라와 바티칸 박물관의 돔의 형태도 아마도 이 판테온 신전의 천장의 모습을 재현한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판테온 신전에서의 천장의 모습은 신을 향한 인간의 경건한 마음과 숭배가 그 건축물 자체로 느껴졌습니다.
여기까지 건강하게 와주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아빠랑 멋진데 여행 갈 수 있게 해주세요.
너무너무 감동적이었던 판테온 신전을 뒤로하고 저희는 버스를 타고 관광지를 구경하며 호텔로 돌아왔습니다. 지는 해가 원망스러울 정도로 너무너무 즐거웠던 로마 여행을 뒤로하고 저희는 이제 프랑스 파리로 갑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